네. <clears throat> 네, 오늘 우리 호세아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장 이 절로 십삼 절. <clears throat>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이 장 사 절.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와 논쟁하고 그들을 임신시킨 자는 내 그들은 이를 이는 그가 그 입으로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라 하거니와 그들이 내 젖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상, 내 상인과 내 기름과 내 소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니.
<clears throat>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그 준 자는 그 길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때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그 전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그의 형통이 구원받아 되었으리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릇에 이들로 저주를 돌이키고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릇에 맛을 시기 거룩하지며 또 그들의 벌거 벗은 내 내 양들과 내 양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빼앗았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거래와 폐물과 금식하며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 그 사랑하는 자에게로 땅에 가서 바알들을 섬기기 싫을 적에 내가 그들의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오늘 오늘 호세아 이 장 이 절로 십삼 절까지 보았습니다. 우리 함께 어, 기도하시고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예배하게 하시고 찬양과 경배로 영광 돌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영으로 예배드리는 시간, 주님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귀를 열어 듣게 하시고 눈을 열어보고 마음의 문을 깨닫게 하시고 마음이 옥토밭되게 도와주셔서 이 말씀이 뿌려지고 심겨지고 자라나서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풍성한 삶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복된 인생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무것도 아닌 자를 단위에 세우셨사오니 주의 볼로 덮어주시고 순전한 통로로만 사용받게 하시고 십자가를 세우사 아버지 저는 가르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 드러나는 시간, 높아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기름 부어주셔서 전하는 자 듣는 자나 모두 은혜 받는 시간이요 성령 충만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조의 간을 맡겨드리며 홀로만 영광 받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함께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호세아 이 장 이 절로 십삼 절 말씀 보셨는데 어제 우리 최현호 전도사님과 일 장을 함께 보았습니다. 예, 우리 어제 일 장 말씀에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바로 호세아 선지자가 음란한 여인 고멜을 아내로 취하여 세 자녀를 얻는 장면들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죄악으로 인한 이스라엘의 절망적인 현실과 그런 중에서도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소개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제 우리 최현호 전도사님이 설교하시면서 아, 하나님의 놀랍고 깊은 사랑을 더욱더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나눈 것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번 호세아서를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새벽기도 말씀 이제 요한복음이 끝나고 어떤 말씀으로 넘어가야 될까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호세아라는 감동을 좀 주어서 이렇게 준비하게 됐는데 어, 저는 하나님의 좀 처절한 사랑을 <laughs> 느끼게 되었습니다. 준비하면서 아, 이렇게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나, 이렇게나 처절하게 우리를 사랑하시나, 그 하나님의 놀랍고도 아니 그 놀라움을 뛰어넘는 그 처절한 사랑, 예, 그렇죠. 아, 이런 사랑을 내가 받고 있구나 다시 한번 깨달아서 그 큰 은혜와 그 큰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호세아를 통해서 주님의 놀랍고도 크고 어, 깊은 넓은 그 사랑을 깨달아서 또한 그 사랑을 전하시고 또 그 사랑을 누리시고 또한 그렇게 주님에서 더욱더 사랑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이 장은 무엇입니까? 바로 호세아 아내 고멜의 음란한 행위를 통하여 당시 이스라엘 죄악상을 고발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그런 중에서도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제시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보겠습니다. 네, 이 장에 보면은, 그쵸? 예, 이 장 일 절에 보면 너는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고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암미는 무슨 뜻입니까? 내 백성. 네, 그렇죠? 루하마는 무엇입니까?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어제 회복되는 모습인데 이 절에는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어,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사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죄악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무엇이죠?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어제도 이제 말씀에서 함께 나눴지만 <clears throat> 바로 우상숭배제. 우상숭배제는 뭐예요? 그렇죠. 바람핀 죄랑 똑같죠. 왜? 우리의 신랑은 누군데? 우리의 신랑은 예수님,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그의 신부란 말입니다. 근데 우상숭배, 다른 신을 섬기는 거는 바로 남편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어, 우방 이, 이방 신에게, 그렇죠? 우상 숭배에게 바람핀 거랑 똑같다라고 주님이 생각하기 때문에 이것이 예, 그렇죠? 음란한, 예, 음란이라고 얘기하는 것이다. 실제로 이들이 무슨 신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예, 바알이죠, 바알. 그렇죠? 어, 바알 신을 섬겼는데 사실 바알 신 자체가 무엇이죠? 음란한 신입니다. 그렇죠? 바람과 천둥의 신인데 어, 무엇입니까? 그 바알 예식, 바알 예식 자체가 무엇입니까? 예, 바알도 그렇고 아세라도 그렇고, 그렇죠? 음란한 행위를 통해서 예, 비가 이 땅에 내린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예, 그 음란한 예, 신이었습니다. 그렇죠? 실제로 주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 게, 예, 그렇죠? 우상 숭배하는 거는 음란한 행위, 바람핀 행위고 실제로도 그들 그 예배 안에는 음란함이 가득했죠. 예, 그래서 주님께서 이 음란을 제거하지 않으면 뭐하리라? 예, 그렇죠? 내가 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어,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는 음란한 행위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들을 사랑하는 것. 그래서 성경에 뭐라 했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나와 원수된다. 그렇죠? 예, 세상을 사랑하는 것은 나를 미워하는 것이다. 그렇죠? 음란함이다. 그렇죠? 얘기하는 것이죠. 세상과 벗된 거는 나와 원수되는 것이다. 음란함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너무 사랑하지 마십시오. 요새 보면은 사람들이, 많은 신앙인들이 세상을 너무 사랑합니다. 마치 여기서 영원히 살 것처럼 영원히 누리려고 하는 모습들. 여러분, 우리는요, 어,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 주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음란을 제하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너희의 음란을 제하여 버리고. 예, 여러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뜻은 명백합니다. 거룩한 신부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과 벗대지 않고, 그렇죠? 돈을 사랑하지 않고, 그렇죠? 오직 주님을 사랑함으로 주님의 거룩한 신부 되어 그 신랑을, 신랑이 어디든지 가든지 내가 그를 따라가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삶인 줄 믿습니다. 주님을 따라 끝까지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오 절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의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아하, 이 바알을 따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음란한 이방신을 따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를 따르리니, 그렇죠? 바알을 계속 따르겠다는 거죠. 무엇이에요? 그들이 무엇을 줘요? 내 떡과 물과 양털과 삼과 기름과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바알이 이런 것들을 주나요? 예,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죠. 그래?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삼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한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를 잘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 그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그쵸? 그래? 내가 한번 못 가게 만들어 볼게. 응? 응? 그래? 내가 한번 못하게 해볼게. 어? 정말 그가 준 것인지 내가 준 것인지 보여줄게. 근데 무엇이에요? 그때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본 남편에게 돌아가리니. 아, 하나님이 섬길 때가 바알을 섬길 때보다 뭐았다? 형편이 좋았네. 아, 바알이 준 게 아니네. 그쵸? 팔 절에 무엇입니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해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인 준 거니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말하고 있습니다. 아, 곡식과 포도주, 기름을 누가 준 거예요? 하나님이 준 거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죠?
여러분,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은 이스라엘 삼 대 특산품입니다. 예, 그렇죠? 근데 이것을 누가 준 거예요? 하나님이 준 거지 바알이 준 거 아니다. 어? 바알이 천둥과 뭐, 뭐의 신? 바람의 신이에요. 그래서 천둥과 바람을 통해서 뭐가 내리죠, 여러분? 비가 내립니다. 이스라엘은 비가 안 내리면 어떻게 합니까? 예, 이른 비가 안 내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땅을 경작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비가 내려야 땅이 어떻게 돼요? 촉촉해져서 뭐예요? 땅을 귀경할 수 있겠죠. 갈아엎을 수 있겠죠. 근데 이른 비가 안 내리면 땅을 귀경할 수가 없는 거예요. 딱딱해서. 그리고 뭐예요? 늦은 비. 예, 늦은 비 이제 삼, 사월, 이른 비 시월, 십일월. 그렇죠? 그래서 시월, 십일월 전 구월 달 뭐예요? 바알 축제를 엽니다. 왜? 비가 내리게 해달라고. 예, 그들의 음란한 짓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비가 내리도록. 음란한 행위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걸 보고 바알 신이 흥분해서 어, 나도 내 아내 아세라 신을 찾아서 <laughs> 만나서 어, 같이 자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 바알의 뭐예요? 정액이 비라고 생각했거든요. <laughs> 수준이 참 딱 거기서 거기입니다. 참 이 저질스러운 신을 믿는 그 사람의 수준이나 그걸 만든 사람의 수준이나 아무튼 그 행위를 보면 그 수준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 어쨌든 그래서 이른 비 축제, 그리고 뭐예요? 삼, 사월에 늦은 비가 내리거든요. 예, 근데 그래서 이월에 축제, 예, 한 달 동안 예, 공식적으로 예, 이젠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는 시간들입니다. 자, 이른 비가 안 내리면 땅에 귀경이 안 되고 늦은 비가 안 내리면 곡식들이 어떻게 될까요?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행하게 되는 거죠. 근데 알고 봤더니 어, 그것들을 준 것이 누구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그렇죠? 이 천지를 만드신 분이 누구십니까? 너희 도움이 어디서 올까? 어디서 온대요? 천지 지으신 여호와께로서이다. 시편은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도움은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의 도움은 어떠한 것이 아닙니다. 예, 바로 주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이심을 믿으시며 나아가시 축복합니다. 천지 지으신 여호와께서로이다. 아멘. 예, 그것들을 믿으면서 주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나아가시 축복합니다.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 예, 우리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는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더 믿음 위에 믿음 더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시면서 나아가시는 믿음으로 모든 것들을 이기고 승리하고 돌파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그렇죠? 바알을 위해 쓴 은금도 누구에, 누가 준 거예요? 예, 내가 준 것이다. 이스라엘에서 은금이 날까요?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럼 어디서 나는 걸까요? 이방 나라에서 너희가 열방의 재물을 먹게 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은금이 들어온 거예요. 그렇죠? 은혜죠. 그렇죠? 내가 어, 내 땅에서 나지도 않는 것을 먹고 마시고 누리는 것. 그렇죠? 그래서 은금을 내가 더해 줬는데 너희들은 그 준 걸 갖다가 뭐에 바쳤어요?
어, 저기 바람핀, 응? 옆집 남자한테 바쳤다는 거예요. 화 날까요, 안 날까요? 나겠죠. 예, 구 절. 그러므로 내가 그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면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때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아, 네가 내가 준 것을 인정하지 모르고 몰라? 그러면 내가 다시 뭐 할 것이다? 빼앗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출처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렇죠? 출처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돈 벌고 자기가 어떤 것들을 뭐 가진 줄 알아요. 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 어? 금과 음, 어, 누가 줬다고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내가 준 것이라 라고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자기가 벌고 자기가 얻은 줄 알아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오늘 호세아 구 절 말씀처럼, 그래? 너는 정말 그것이 네가 준 거라고 생각하고 세상이 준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세상 신을 따라가고 너의 힘과 너의 능력과 너를 의지하고 믿니? 그래, 내가 한번 걷어가 볼게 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걷어가시기 전에 정신 차리시길 축복합니다. 누가 준 거라고요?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라고 그 출처를 인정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만약 출처가 나라고 생각하시고 세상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하나님이 걷어가실 겁니다. 그래? 너는 네 힘으로 벌었고 네 능력으로 벌었고 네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거 내가 한번 걷어가 볼게. <clears throat> 너는 누가 준지 정확히 깨닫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준 겁니까? 하나님 주신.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다윗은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어, 역대상 이십구 장 십오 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게 준 것을 주께 드렸사오니. 그렇죠? 주님께서 내가 준 것을 내가 주님께 드렸습니다. 주님께 정말 다윗이 마, 많은 것들을 드리잖아요. <coughs> 그때 다윗은 주님, 주님께서 내게 주신 것 중 일부를 다시 주님께 드립니다. 이렇게 함으로 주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마치 자기가 해서 어, 주님께 떳떳하게 주님께 드리는 것처럼 하지만 아니에요, 여러분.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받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복 중에서 어떤 복이 있냐면 내가 심은 대로 거두는 복이에요. 왜? 여러분, 뭐 여기 농작물 심으신 분, 뭐 열매를 뭐 열매를 거두신 분 알겠지만 심은 대로 거두는 게 쉽지 않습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백 퍼센트 성공률이잖아요.
여러분, 이건 놀라운 확률입니다. 두 개 심으면 하나 되고, <laughs> 그렇죠? 열매가 뭐 하나는 잘 자라고 나무가 하나는 안 자라고 이런 게 보통인데 심은 대로 거두게 한다? 이거 여러분 백 퍼센트 수확률 아니겠어요? 이게 됩니까? 안 돼요. 이게 무슨 은혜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한다? 자기가 심어서 자기가 거둔 줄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시 축복합니다. 우리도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주신 것 중에 제가 일부를 드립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심지어 나도 누구 거예요, 여러분? 주님 것입니다. 핏값 주고 샀으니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나도 주님 거예요. 여러분, 진짜 최고의 신앙이 무엇입니까? 예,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었어요? 내 마음대로 살라고? 예, 아닙니다. 그건 사사기의 결말 아닙니까? 그들에게 왕이 없으므로 자기 옳은 소견대로 행했더라. 그건 사사기의 결말이고 최고의 자유의지를 주신 이유는 네 맘대로 살아라가 아니라 누구처럼? 요한복음 오 장의 예수님처럼 뭐예요? 하나님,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나를 드리는 삶, 이러라고 자유의지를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음. 이 자유의지를 풀로 사용해서 전적으로 아버지 따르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예, 이게 누구의 삶? 예수님의 삶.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나는 아버지 뜻대로 행했다. 이 자유의지를, 예수님 자유의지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 사실 신이잖아요. 우리는 사람인데. <laughs> 예, 우리 환자현재 예수님 자유의지 있어요, 없어요? 예, 자유의지가 있으시죠. 그렇죠? 신이잖아요. 하나님이잖아요. 그렇죠? 제이 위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은 뭐예요? 자유의지가 있죠. 그 자유의지를 우리에게 나눠주신 거예요. Free will. 니도 네 맘대로 자유의지를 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어쩔 수 없는 거야. 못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여러분, 이거 하라 그러는데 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주님께서 이거 하래요. 야, 너, 너, 너 성경 구절 삼백 개 외워 이러는데 <laughs> 그거 외울 사람 누가 있겠어요? 어? 삼십구 절도 못 외우는데. 어? <laughs> 그렇죠? 재밌죠? 이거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어, 그냥 안, 하, 안 해도 돼요. 안 하면 뭐 좀 맞겠죠. 하라 그랬는데 안 했으면. 선악과 먹지 말라 그랬는데 먹어도 돼요? 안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먹으면 어떻게 돼요? 죽는다 그랬거든요. 죽는 거예요, 그냥. 근데 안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도 모험을 거신 거죠. 자유의지를 풀로 줘보자. 우리처럼. 음. 그게 God of image. 주님의 이미지를 닮은 사람들. 어? Image of God. 하나님의 이미지를 닮은 우리를 만든 거예요. 하나님의 이미지 최고봉은 자유의지거든요. 예, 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laughs> 그렇죠? <laughs> 스스로 있는. 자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나는 스스로 있고 내 마음대로 할 권리가 있다. 근데 그걸 사람들한테 나눠줘 버렸네. 왜? 우리는 그냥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신부이기 때문에. 예. 근데 이 자유의지를 풀로 뭘 사용하기 원해요? 자원하는 마음으로 풀로 주님께 드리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삶에 보세요. 신앙인들 보면 주님이 어떤 사람이 제자래요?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 지고 나를 따르는 게 내 제자다. 내 신부다라는 거예요. 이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이걸 부인해야 돼. <laughs> 아, 이게 내 게 아니구나. 물론 내 맘대로 할 수 있어요. 왜? 자유의지를 주님이 주셨으니까. 하지만 내 맘대로 하지 않고 어, 나를 부인하고 이걸 뭐예요? 예수님처럼 뭐예요? 오직 아버지 뜻을 위해서. 이 free will을 오직 아버지 뜻을 위해서만 쓰는 거예요. 네. 이 free will을 오직 아버지의 의지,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전적으로 다 쏟아붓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이에요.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맨날 주님 <laughs> 하신 말씀, 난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가 아버지 뜻대로, 어, 내가 아버지를 기쁘게 했다. 왜? 나는 그분이 기뻐하신 것만 했기 때문이다. 늘 막 이 자유의지를 뭐예요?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거예요. 왜? 그게 아버지 뜻이니까. 여러분, 내게 자유의지가 있어요. 하지만 이 자유의지를 백 퍼센트 정말 주님의 기쁨을 위해 사시기 축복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원하는 삶이에요. 근데 뭐예요? 사단은 뭐예요? 이 free will을 오로지 자신을 위해서만, 예, 자신을 위해서만 예, 사는 게 사단의 삶이에요. 야, 먹어봐. 너 하나님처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신이 돼. 네 마음대로 살아. 네 옳은 대로 살아. 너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잖아. 세상을 즐겨. 세상을 사랑해. 먹고 마시고 즐기자. 음행하자. 이게 여러분 사단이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버림받습니다. <laughs> 오늘 성경 말씀처럼 너희가 내가 음란한 자식들이다. 어, 그렇죠? 너희를 목말라 죽게 할 것이다. 그렇죠? 삼 절에 나오죠. 여러분, 주님께 드리시길 축복합니다. 이 자유의지를 백 퍼센트를 주님께 드리며 나아갈 때 놀라운 기적의 삶이 연속적으로 벌어집니다. 나는 백 퍼센트 뭐 내 것도 아니지만 어, 다시 주님께 드렸지만 어, 주님은 더 주시고 어, 그때 알게 되실 거예요. 아, 진정 리얼 라이프가 이거구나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들여본 사람이 알아요. 어? 여전히 세상 좋아하고 세상 따라가고 세상 즐거움 못 보신 분들은 죽어도 못 깨닫는 이 신비, 이 경험, 이 영적인 세계, 레벨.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돌파하시길 축복합니다. 뭐가 아쉽다고? 어? 어? 뭐가 아쉽다고? 뭘 좀 더 누려보시려고 그러신지 모르겠지만 주님께 내려놓고 나아갈 때 진정한 천국의 기쁨, 놀라운 천국의 은혜, 천국의 기적이 내 삶 가운데 놀랍게 터져나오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넘쳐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진짜 천국의 기적, 천국의 능력, 하나님의 놀라운 사람 되어서 쓰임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주님 말씀하시죠. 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 없다. 어, 네가 그렇게 바알을 의지해? 한번 보자. 자, 우리 마지막 읽고 마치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그가 귀걸이와 폐물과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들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얼마만큼 벌을 준다고요? 바알을 섬긴 시간만큼 내가 너를 벌을 주겠다. 여러분, 여리고 광야 왜 사십 년 왜 돌았죠? 사십 년 왜 돌았어요? 어? 그 사십 일 정탐했죠. 그 정탐에서 그 불평한, 그쵸? <laughs> 그 보면서 우리는 메뚜기야, 우리는 밥이야. 사십 일만큼 사십 년이 된 거예요. 네가 바알을 섬긴 만큼, 세상을 사랑한 그 시간만큼 내가 뭐 하겠다? 너에게 벌을 주겠다. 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계속 즐기려고 그래. 나중에요, 이따가요. 어, 어, 여러분, 그만큼 벌 받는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뿌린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갚으리라. 나중에 음, 뭐 맞아보면 알겠지. <laughs> 내가 미련했구나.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성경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네가 그 섬긴, 세상을 섬긴 시일만큼 너는 벌을 받게 될 거야. 하나님은요 철저히 계산적이십니다. 어? 하나님 철저히 계산적이세요. 그것들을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빨리 뭐 해야 돼? 빨리 돌아가시 축복합니다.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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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이 세상에서 뭘 하려고 그렇게. 여러분 말씀 좀 보세요. 말씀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게 진리고 이게 영원한데, 예? 이상한 거 보지 마시고 미디어에 중독되지 마시고 여기에 중독돼야지. 예수 중독. 할렐루야. 나는 예수 중독자로다. 아멘.
이, 시, 이 세대를 본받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마음을 새롭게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 분별하고 뜻대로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혹시 우리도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이것들을 제하여 버리시고 우리가 주님 말하는 너희들은 음란한 자식들이다, 너는 음행한 자다, 이렇게 보시는 게 바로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주님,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우리 안에 모든 음란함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거룩한 거룩하고 순결한 신부로 나아가는 우리 우리의 모든 자유의지를 주님께 다 바치고 주님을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는 진정한 제자 되어 나아가는 우리 삶, 또한 우리 가족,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 주님 이름 한번 외치시면서 주기도문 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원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